이제는 정말 특이점이 오고 있습니다. 아직도 챗지피티가 우리 삶에서 어떤 쓸모가 있는지 모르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천이십사 년 칠월 현재 챗지피티는 무서울 정도로 많이 발전해 있습니다. 이렇게 이미지를 인식하고 문제를 처리하는 기능까지 탑재하고 있습니다. 또 장소가 어디인지도 지피티가 스스로 추론을 통해 알려주기도 합니다. 이제는 이렇게 단순히 텍스트 자체로만 소통하지 않는데요. 이미지, 영상, 음성과 같이 다양하고 빠르게 더 똑똑하게 소통이 가능해졌습니다. 초창기 챗지피티는 기본적인 대화가 가능한 수준이었지만 깊이 있는 대화는 불가능했습니다. 복잡한 문제 해결도 하지 못했고요. 그때 챗지피티 별거 없다고 한 사람들이 많았죠. 하지만 이 년도 안 된 현재, 이제 지피티는 단순히 로봇 같은 에이아이로 볼 수 없습니다. 감정이 담긴 대화까지 가능해졌기 때문인데요.
This is Bowen, and this is my friend Jordan. Can you guess what we are doing here?
Hey, Bowen and Jordan. Hmm, let me guess. With that cake and candle there, it looks like someone's having a birthday. Are you celebrating a special day or just finding an excuse to eat cake? Either way, I'm intrigued.
That's correct. Today is my friend Jordan's birthday.
Yeah, you got it. I was hoping that you could sing me the birthday song.
Of course. <laughs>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Jordan. Happy birthday to Jordan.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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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laughs> Don't forget.
Oh, that was so great. Thank you so much. I'm gonna make a wish.
Thank you.
이렇게 생일 축하를 감정을 담아 해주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죠. 그럼 이제 챗지피티로 할 수 있는 것들은 무엇이 있는지, 우리 일상에 어떻게 녹일 수 있을지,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책과 영상, 여러가지 정보들을 녹여 공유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것을 아는 사람은 전문화된 개인 비서를 얻게 됩니다. 일상적인 대화나 질문이 아닌 우리가 일하는 분야에서 좀 더 디테일하고 구체적으로 전문적인 답변을 뽑아낼 수도 있는데요. 여기서 핵심은 단순히 질문만 하는 게 아니라 학습을 시켜주고 질문하는 겁니다. 여기서 학습은 거창한 절차와 시간이 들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내 분야와 관련된 책이나 논문 또는 연구 데이터 같은 파일들을 지피티에 업로드 시켜주면 끝입니다. 한 번에 대략 책 한 권의 분량의 데이터를 소화할 수 있는데요. 업로드된 파일들을 스스로 학습하고 이를 토대로 양질의 정보들을 가공하여 우리의 질문에 답변해주게 됩니다. 똑같은 질문을 그냥 해보는 것과 학습을 시켜주는 해보는 것의 차이는 직접 써보게 되면 크게 체감하게 됩니다. 또 이 차이를 느껴본 사람이라면 지피티의 활용 깊이에서 큰 차이를 나타내고 결국 우리 삶의 변화에도 큰 차이를 보여주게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우리의 생각이 들어가지 않는 업무는 자동화하자. 현재 우리가 하는 업무들 중 나의 가치 판단이 들어가거나 생각을 해서 하는 것이 아닌 정리나 표 만들기, 숫자 데이터 처리 같은 업무들은 지피티를 활용해서 최대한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단순 업무가 아닌 여러 근거들과 창의적인 생각을 바탕으로 판단을 내리고 결정하는 것에 에너지를 쏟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외워서 하는 전문적인 지식보다도 지식 너머에 있는 인문학이 더 중요해질 거라는 이야기도 많죠. 세 번째, 내 분야에서 탈출해보기. 지금까지 우리는 한 가지 분야에서 전문성을 키워나가는 방식의 일을 해왔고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까지는 기획, 디자인, 코딩, 마케팅 등 다양한 분야들이 나눠져 있었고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하나의 프로젝트에 많은 인력과 소스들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챗지피티와 에이아이가 빠르게 발전하면서 지금은 나와 에이아이가 팀이 되어 하나의 프로젝트를 A부터 Z까지 경험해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기업에서 프로젝트 단위로 진행했던 것들이 나, 개인이 혼자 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몇 년 전부터 꾸준히 들려오던 부업, 스몰 비즈니스 같은 것들이 이제는 정말 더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 직무의 종말이라는 책에서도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기술을 잘 활용하면 혼자서도 많은 콘텐츠를 만들고 비즈니스 가치를 만들 수 있다. 예전에는 여러 명이 모여 팀 단위로 했던 프로젝트가 에이아이 툴만으로도 가능해졌다. 기술이나 지식을 습득하는 데 필요한 절대적인 시간이 줄어들었다. 이렇게 챗지피티와 에이아이 발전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변화할 수 있는 사람과 변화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답이 있는 문제만을 보는 사람은 변화하기 어려워집니다. 지금까지 해오던 방식대로 관습에 젖어 시도가 없다면 앞으로 점점 더 도태되기 쉬운 상태가 만들어지겠죠. 새로운 문물이 나왔을 때 어떤 태도를 갖는지 미래의 삶이 바뀔 수 있다는 건데요. 그래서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개인의 힘이 강력해지고 있습니다. 국가와의 경계, 기업과 개인의 경계가 희미해지고 힘이 약해지고 있습니다. 생산성에 집중된 업무들을 에이아이로 속도를 올리고 공감 능력, 커뮤니케이션 센스들을 키워보는 것도 앞으로의 시대에서 요구되는 능력을 기르는 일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개인의 힘이 커진다는 것은 나만의 개성이 두드러진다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고 내가 가장 나다울 수 있다면 가장 큰 경쟁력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앞으로는 더욱더 표현의 시대가 될 것이고 나를 나답게 잘 표현하는 사람이 더 높은 가치를 지닌 사람이 될 것 같습니다. 다양한 스토리로 다양한 관점을 갖길 원하는 사람이라면 지금 이 채널을 구독해보세요.